모르는 애들인 것 같은데? 내가 모르는 애들인 거지?
네.
다른 과목.
그렇군요. 잠시만.
연립이 그렇게 어렵다는데.
그러니까
안 어려워.
저희 뭐 1차 방정식에서 제가 약간 이상한 문제 나오잖아요?
응.
그럼 다 연립으로 풀어요, 선생님들이.
재밌대.
예, 제가 뭐 연립 안 배웠는데 이렇게.
어떤 선생님이?
네?
다른 선생님들도.
우리 학원? 학교?
학원 선생님이 가끔씩 이제 도형 문제였나?
학원 쌤들이
그거에서도 연립, 네.
우리 클리닉 쌤들 얘기인 거지?
네?
어, 그래.
연립 쓰실 때가 있었어요.
연립 같은 생긴 있는데.
좀 그게 편하긴 해. 편하긴 한데. 그렇구나. 참고할게. 자, 하자. 15번. 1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가 두 개일 때, 자연수 x가 두 개일 때 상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려고 한다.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일단 저거를 만족시키는 해가 자연수인 해가 두 개래요. 일단 해에 대한 얘기가 나오긴 했잖아? 그러면 우리 뭐부터 일단 도전해 볼 수 있을까?
식 만들기,
식을
정리하기.
정리하기. X는 꼴로 정리라도 해보는 거야. 그래서 얘도 이렇게 괄호 1번에서 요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지금 부등식이 이렇게 생겼는데 그냥 A도 숫자다라고 생각을 하고 최대한 정리를 합시다. 여기는 여기 이제 몇 x 돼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그치, 부등호하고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죠.
나눠요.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 여기 뭐가 돼?
바뀌어요. 2분의 2.
그치, 2분의 A. 그래서 지금 해를 A를 사용하여 나타내세요 했는데 이게 해잖아. 근데 A 사용돼 있잖아. 그럼 이게 괄호 1번 답이에요. 괄호 1번 답. 자, 그리고 이제 괄호 2번 저기다 하면 되겠다. 괄호 2번은 요거를 수직선 위에다 나타내래. 다만 자연수인 x가 몇 개 돼야 된대요?
2개.
두 개. 얘들아, 가장 작은 자연수 몇이야?
1.
0? 1? 1.
0이야 1이야?
1이요. 0은
자연수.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뭔데?
1입니다.
아, 그쵸. 예. 짜증나게 하지 마. <laughs> 자, 그래서 얘들아, 요 범위 안에 자연수가 두 개만 있어야 된대. 그러면은 일단 만약에 여기가 x라고 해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색칠돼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러고 나서 2 하니까 여기잖아. 요 범위 안에 자연수 두 개 있어?
네.
네.
있어요.
네.
그럼 두 개보다 더 많아? 아니면 두 개야?
두
두 개.
더 많아요.
개보다 많아요.
두 개보다 더 많죠?
네? 아, 4분까지.
내가 이걸 색칠을 우리 해야 되니까. 그러면 자연수가 세 개가 포함돼 버리잖아.
네.
그럼 우리는 3에다가 표현하면 안 되네?
그러면 여기다가 표현하면
안 돼요. 돼요.
돼요.
돼요.
자연수 두 개 있어?
아, 두 개.
우리가 원하는 거니까. 자연수 두 개 있어?
네.
그러면 자연수 딱 두 개 아니면 두 개보다 더 많아?
딱
두 개. 딱 두 개죠. 그럼 됐네. 우리는 얘가 여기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등호 있으니까 색칠하면 되는 거고요. 이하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간단히 빗금 처리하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괄호 3번 봅시다. 이제 A 값의 범위를 물어봤는데 사실 얘들아 이거 한번 봐봐. 여기에 자연수 두 개 있어?
네.
네. 두 개 있어요. 여기 이 범위 안에 자연수 두 개 있어?
네.
혹시 더 있어?
없는 것 같아요.
더 있어? 자연수 더 있어?
없지 않아요?
없죠. 감 잡으려고 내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거든? 여기 자연수 몇 개 있어?
세 개요.
야, 그러면은 지금 우리 이거랑 이거랑 여기만 내가 지금 바꿔치기 했거든요?
네.
2분의 A가 2여도 돼, 안 돼?
돼요.
요 자리에 2라고 적혀도 돼, 안 돼?
돼요.
되죠? 근데 요 자리에 2보다 큰 거 적혀도 돼, 안 돼?
돼요. 안 돼. 안
돼요?
2보다 큰 거 적히는 것까지는 돼요, 그죠? 근데 뭐보다 크지만, 뭐만 아니면 돼?
3.
3까지만 아니면 되는 거지. 야, 그러면은 이 그림이 수정돼야겠다, 야. 2여도 되지만 2와 3 사이여도 되는 거야. 요렇게. 여기가 지금 A, 2분의 A인 거예요. 2분의 A. 그래서 지금 결론은 A, 이 뭐야? 2분의 A가 2여도 되고 2보다 커도 돼요. 얘가 2여도 되고 2보다 커도 돼요. 근데 뭐보다만 작으면 돼요?
3.
3보다만 작으면 돼요. 이거를 이제 가운데만 A만 남겨놓고 정리하시면 끝나요. 그럼 이제 A 부등호 여기 뭐 돼요?
4.
4. 그쵸? 여기는?
6.
6. 그치? 그 얘들아 감 잡았어요? 여기다가 각각 몇 배 몇 배 몇 배 한 거야?
2배.
두 배 한 거야. 두 배. 네. 그래서 지금 괄호 3번 보면 A 값의 범위 물었잖아. A가 4 이상이고 6 미만이다. 이게 A 값의 범위고 이게 답이에요.
이거 이해돼요?
네.
응. 우리가 원하는 건 자연수 두 개만 들어가면 되니까 얘가 이 자리에 3만 안 적혀 있으면 되는 거였어요.
근데 점이 왜 중간에 찍혀요?
2여도 되지만 우리 해가 2랑 같아도 되지만 2보다 커도 되잖아.
네.
그러니까 중간이라는 확정은 되지는 않았고요. 2와 3 사이여도 되는 거야.
아,
네.
그럼? 그 3에다가 그냥 빈 동그라미 그려놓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것도 되긴 돼요.
음.
근데 2와 3 사이라는 게 포인트니까 저렇게 한 거긴 해요. 네. 그 다음 18번 하기로 했죠. 근데 너네 활용 생각보다 안 어려웠지?
네.
그치?
1차 방정식도 너무 쉽더라고요.
제일 어려운 거, 그, 난이도, 저 어려운 거 두 개 안 나오니까.
소금물을
소금물 원가 정가 안 나오니까 다 괜찮았어요.
원가 정가 나오지 않아?
안 나왔어.
원가 정가까지는 아닌가? 그 유형 책에
네.
그거
사람 수.
아, 에?
아, 퍼센트 나오는 거.
퍼센트.
아,
약간 그게 원가 정가랑 비슷하지 않았어?
아, 그거 너무 싫어요.
나름 잘 헷갈렸는데.
그래요. 원가 정가 별로 안 어려운데. 자, 18번 볼게요. 사다리꼴 ABCD에서 점 P는 꼭지점 B에서 출발하여 C까지 BC 위를 움직인다. 삼각형 APD 넓이가 사다리꼴 넓이의 2분의 1 이하일 때 BP의 길이가 최대 몇 센치까지 될 수 있는지 물었네요. 일단은 이제 요 점 P가 여기를 이제 왔다 갔다 한대요. 그럼 삼각형 넓이가 막 변할 거예요. 얘가 여기로 오면은 삼각형이 이렇게 될 거고, 얘가 여기로 오면은 삼각형이 이렇게 될 거고, 그래서 이제 변할 거야, 삼각형 넓이가. 근데 그 와중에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거예요. <coughs> 삼각형의 넓이가 사다리꼴 저렇게 생겼지? 사다리꼴 넓이의 2분의 1 이하인 거, 요거가 우리 원하는 점이고, 근데 이제 BP의 길이가 최대 몇 센치인지 물었네요. 그럼 당연히 뭘 X로 둘 거야, 얘들아?
P의 길이
그치. 이게 당연히 X야. 뭐 굳이 만들자면 여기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니?
10 빼기 x.
그치, 10 빼기 X. 일단은 뭐 원하는 게 X, 원하는 게 이거니까 요거를 X로 만들어 봤고요. 식이라도 한번 세워봅시다. 식이라도. 일단 얘들아, 사다리꼴 넓이는 식 세울 수 있지?
네.
네.
아, 뭐 사다리꼴 넓이 못 구해? 식 만들어봐.
6 더하기 10 곱하기 10
6 더하기 10 더하기 10.
곱하기 10 나누기 2.
곱하기 10 나누기 2.
그치? 그럼 이거 얼마야?
5, 6, 30,
30,
어?
80, 80.
<laughs> 그치. 사다리꼴 넓이는 나왔어요, 아예. 그리고 삼각 APD. 삼각형 APD. 넓이 식 만들기라도 해보자, 야. APD.
구해줘요?
응. 어떻게 해야 돼, 저거?
아, 지금 양쪽 삼각형 빼면
사다리꼴에서 그 직각삼각형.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변의 길이 알고 있는 거 없지? 그럼 사다리꼴에서 저 두 개의 직각삼각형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빼요.
그치, 뺄 수밖에 없죠. 네, 요거 한번씩 세워봅시다. 그러면 여기 사다리꼴은 80인 거 나왔고 저 왼쪽 삼각형 식 만들어 볼래?
2분의 6x.
그치, 2분의 6x. 그다음에 이쪽?
2분의 10 곱하기 10 마이너스 x.
그렇지. 그래서 얘네 둘이 더해서 뺄 예정. 그러면 80 빼기 약분하고 빼는 게 나을라나? 3x 더하기 분배해줘봐요.
30, 에? 아, 네.
약분했어요.
50 마이너스 5x.
50.
그치, 그치. 그래서 더해가지고 뺍시다. 그럼 80 바로 다 풀어봐. 계산 싹 해가지고.
2x 플러스 2x 마이너스 50.
그치, 그렇지. 그러면
30 플러스 2x.
30 플러스 2x. 얘가 지금 삼각형 <laughs> 넓이에요. 그래서 이제 부등식 세우면 돼요. 부등식 뭐라고 세워? 30 더하기 2x는 뭐의 2분의 1 이하?
80 2분의 1.
80의 2분의 1 이하.
40. 40 아니에요?
그쵸. 40이죠. 그래서 2x는 몇 이하?
10.
10 이하. 그죠? 따라서 x는 5 이하.
5.
그래서 답을 5라고 해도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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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하니까. 그래서 5cm, 5cm가 답입니다. 이해됐어요?
네.
네. 뒷페이지 넘어갈게요.
얘들아, 학교에서 쌤들이 중간고사에 대한 얘기 없으셔?
저희 수학쌤 중간 보신대요.
중간은 안 본대요. 어?
어?
안 본다고.
수학쌤.
보신다고 그랬어?
아니야, 우리 혜진쌤이 보신다 그랬어.
안 본다고. 안 본다고.
그거 봐, 또 의견이 안 맞아.
에?
혜진쌤이 안 본대.
혜진쌤이 안 보신다고 하셨는데?
아, 그래? 안 본다 했어.
뭐지?
응, 뭐 어디 딴 번 들어갔다니?
무슨 쌤이야?
아, 몰라, 기억 안 나.
우리 5번 쌤.
이쁜 쌤.
누구야?
근데 중간 보는 게 낫지 않아요?
수업 내내 줘.
그치, 보는 게 낫지.
범위가 적어지니까.
안 보면은 그 학기 전체 거를 다.
대학생인데.
음.
우리 수학쌤은 큰일 나.
너네 수학쌤이 더 봐.
애들 다 자.
아, 그 앞머리 이렇게 하시는 깻잎.
애들 진짜 다 자. 그건 모르겠고.
그러면 아직 확정된 건 없는 분위기네?
이게
여전히?
아무 말도 안 해요.
쌤들이랑 다른데 다 각자 다 다르대요.
얘도 얘 다르고 이렇게 똑같고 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약간 그 학년부장쌤 말로는 선생님들이 방식 정하는 거라고.
다르고.
맞아, 맞아. 학교 재량이야. <coughs> 알았어. 궁금해. 근데 중간고사 보는 게 좋은데.
수학 쌤들마다 다를 거라는데요.
아, 근데 학생들 생각하면 보는 게.
애들마다 다른 게 어딨어.
쌤들마다 다를 수도 있지.
뭐가? 의견이?
아니,
딴.
시험 보고 안 보는 거? 아니?
그게 어떻게 되는 거야?
다 통일?
자, 알겠어요. 자, 하자. 64쪽 유제 1번 볼게요. 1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가 이번엔 존재하지 않는데요. 아까 두 개였는데.
네.
아.
<laughs> 아까는 자연수 두 개 있었다는데 이번엔 존재하지 않는데요.
어,
자연수가.
저,
그래가지고 이제 A 값의 범위를 물어봤고요. 어디 한번 해봅시다. 일단 아까랑 비슷해요. 흐름은. 뭐부터 하죠? 최대한?
정,
정리.
정리부터. 그게 지금 1단계. 해를 A를 사용하여 나타내래요. 그러면은 여차저차 이항을 해봅시다. 몇 x?
마이너스 5,
마이너스 X.
부등호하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1.
그치. 그 다음에 양변을 마이너스 5로
나눠요.
나눠요.
나눠요. 그럼 부등호가
바뀌어요.
바뀌어요.
바뀌어요. 5분의,
A 플러스 7.
A
그치. 부호 다 바뀌지? 이렇게까지 한 게 1단계. 자, 근데 이 범위 안에 뭐가 없다고요?
자연수가
자연수.
자연수.
그치.
없어요.
그러면 아까 그 수직선 방법을 좀 활용할까 해요. 2단계 그려보기도 할 거고. 자, 얘가 만약에 숫자면 우리 그냥 여기 숫자 그대로 쓰지?
네.
그 다음에 얘가 미만이니까 색칠을 안 하고 어느 쪽?
왼쪽.
그치. 알지? 네, 이거잖아.
네.
자, 이 범위에 자연수 없대 얘들아. 가장 작은 자연수가 뭔데?
1이요.
1이요. 그쵸? 그럼 1이 여기 요 안에 있어야 돼? 밖에 있어야 돼?
밖에 있어요.
아,
그쵸. 여기서부터 1, 2, 3이 있어야, 뭐야?
여기서부터 1, 2, 3이 있어야 여긴 자연수가 없는 거잖아.
네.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2단계 뭐래? A에 대한 부등식 세우래. A 범위를 구하라는 뜻이거든요. 2단계에서. 그럼 봐봐. 요 자리에 1이 적혀도 되나?
네.
네.
1이 적혀도 돼?
아, 안 되지 않아요?
네?
되지
1보다
아,
않아요?
크니까.
안 되네.
되지 않아요?
그렇게 되면 1.
근데 자연수가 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요 자리에
근데
1이 들어가니까 x에 1 들어가니까 안 되죠.
아니 근데 5분의 8은 유리수 아니야?
5분의 8은 5분의
저건 미만이니까
내 질문은 A가 1인 거 말고 얘가 1이어도 되냐고.
5가 되는 거지.
요거.
되지 않아.
되지 않아요?
요 범위 안에 자연수 있어 없어?
없어.
없죠. 그럼 얘가 1이어도 되네?
네.
네.
그러면은 얘가 1이어도 돼. 그럼 뭔가 등호인 것 같긴 한데 얘가 1보다 커도 되나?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얘가 1보다 큰 만약에 2 같은 거 아니면 뭐 1과 2분의 1 뭐 요런 거. 그러면은 자연수가 들어가 버리죠. 그럼 1보다 크면 안 되고 1보다 작은 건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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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같아도 되고 작아도 되고 이거네.
네.
네.
괜찮아요?
네.
네.
이게 같으면 안 되지 않아요?
이 자리에 1 들어가도 된다며 니네가.
미만이니까 1이 안 돼요.
그거 된다며.
요 자리에 5분의 a 더하기 7 말고 1이어도 자연수 없잖아. 이 범위 안에.
아, 아, 네네. 이해 갔습니다.
그래서 만들었고요. 이제 요거를 a에 대한 부등식으로 바꾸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a 더하기 7은 몇 이하?
오,
5 이하. 그럼 a는 몇 이하? 마이너스 2 이하.
마이너스.
그래서 a에 대한 부등식 세우라고요? 그럼 여기까지가 2단계. 여기서부터 3단계. 예. 그래서 a 값의 범위가 이거니까 따라서 요거가 답. A 부등호 마이너스 2. 이렇게.
저 화장실 한번.
네, 이렇게 하고요. 유제 2번 볼 건데 이거 이해됐어요? 네. 다음 유제 2번. 쟤 그래서 연애 잘하고 있니?
어.
아니요, 그냥 좋아 죽어요.
아니, 근데 데이트를 안 해요.
좋아 죽어? 아, 뭐 안 할 수도 있지. 바쁘니까.
아, 여자친구는 하고 싶어 해요.
아니, 제 여친이 그 더블 데이트를 하자 했대요. 근데 영화를 보기 싫다고 파토를 냈대요. 진짜 축구하는 게 더 좋으시대요.
근데, 그리고 맨날 약속 잡으면은, 아, 근데 나 애들이랑 놀아야 돼서 이러면서 파토를 낸대요.
내 친구보다 축구가 더 좋네.
제 친구들이 더 중요한데요.
애기네. 사랑을 모르네. 자, 유제 2번 봅시다. 한 사람당 4,500원이고 30명 이상의 단체의 경우에는 30% 할인해 준다. 단체 할인 30%. 30명 미만의 학생들이 관람할 때 몇 명 이상부터 단체 관람권이 유리한지 물었어요. 그럼 일단 당연히 뭘 X로 둘 거야? 입장하는
사람.
사람.
사람 수. 그래서 몇 명이 입장할 건지가 X명인데, 저쪽. 저게 X명인데, 얘들아 이거 뭔 말인지 이해돼요?
아니요.
네.
이해돼요?
아,
일단 우리는 30명보다 많이 입장할 거야, 적게 입장할 거야?
적게.
적게 입장할 거야. 근데 단체 관람권 사는 게 유리해야만 한대. 30명 미만인데 단체 관람권 살 거래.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 단체 관람권은 30명부터 할인해줘요. 그러면은 내가 혼자 입장해. 그럼 원래 이제 그 개인 입장권이잖아. 나 원래 4,500원 내야 되지. 근데 만약에 내가 빡빡 우겨가지고 아, 저 단체 관람권 주세요 막 이래. 그러면 그때 받아야 할 단체 관람권 금액은 한 명을 30% 할인하는 게 아니라 곱하기 30 해가지고 30% 할인하는 거거든요. 그럼 한 명이 입장을 해. 4,500원 내는 게 나아? 30명 할인권 사는 게 나아?
4,500원.
그쵸?
혼자
그쵸? 4,500원 사는 게 낫죠? 근데 만약에 두 명이 입장을 해. 그럼 9,000원이잖아. 그럼 9,000원을 사는 게 나아? 30명 할인권을 사는 게 나아?
9,000원.
1,000원.
그쵸? 아직까지는 개인권이 낫죠? 근데 언젠가는 30명보다 적게 입장했는데도 30명 할인권이 더 싸대요. 언젠가는.
네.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요. 우리가 X명이 입장을 할 거야. 그러면 X명 정가가 있을 거잖아? 이거 4500X, 그죠? 근데 그거가 30명 단체 할인권보다 언젠가는 더 비싸질 거래. 언젠가는. 30명보다 적음에도 불구하고 할인권보다 언젠간 더 비싸질 거래. 이거 부등식 세울 거예요. 요 말 이해해요? 자, 그러면은 일단 1단계 해봅시다. 1차 부등식 세우래요. 일단 S명 정가 뭐라고 만들어?
4,500원.
4,500.
그치, 4500X. 그 다음에 30명 단체 할인권 식 어떻게 만들어 볼까?
일단 4,500에다가 뭐예요?
30 곱하고
30을 곱해요. 그 다음?
100분의 30.
100분의 70을 곱해요.
그렇죠. 이건 일단 30명 기준 정가잖아. 여기까지는. 근데 30% 할인해. 그럼 우린 몇 퍼센트만 내는 거야?
아, 70원.
70.
그치. 이 금액의 <coughs> 70% 내는 게 할인권 금액. 근데 할인권이 더 어때야 된다고? 언젠가는?
써야 돼요.
그치, 더 싸야 돼. 이게 1단계 식이에요. 1차 부등식 세우기니까 여기에서 끝. 그다음에 이제 이거 풀이 하시면 되고요. 뭐부터 할까?
공을 지우고.
공을 지우고 4,500으로 한 번에 나누는 게 낫지 않니?
네. 네.
그쵸. 나누기 4,500. 여기 바로 X 되고 여기는?
근데 그러면은 저기 30이랑 100.
여기 이제 약분하면 되죠.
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4,500을 다른 데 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똑같이 안 나눠주면
그거 곱하면은
아니, 같은 회사.
저기 항 한 개니까.
아 잠깐만 얘들아. 어? 너무 기분 잠깐만.
아니, 어차피 다 곱해도 4,500 똑같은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항이 한 개니까 2 지워버린다는 소리잖아.
그럼 그거 없애도 저거랑 똑같잖아.
이거 다 곱셈이니까.
곱하는 거 항이 한 개잖아.
다 곱셈이니까 여기 나누기 2 나누기 2 하면은 여기 1 되고 여기 이제 3 곱하기 5 되고.
아,
아이고 이거 거짓이긴 한데 네, 어찌됐든.
아,
그래요. 헷갈릴 수 있어요.
와.
그래. 자, 그래서 여기 어떻게 돼 정리돼? 어떻게 정리돼?
21이요.
그치, 21. 이게 이거 바로 나오네. 풀이가 딱히 없네. 네, 해가지고 알차 부등식 풀기. 네, 이거 했고 그 다음에 이제 3단계 몇 명 이상부터 유리한 거야 얘들아?
22. 22명.
22명.
그렇지. 21명보다 초과돼야 되니까 22명부터 입장해야 유리하다. 그래서 답자리에도 22명. 아주 주간 테스트로 내기 딱 좋아요. 아주 좋아요.
와요.
아,
예.
저 정도는 뭐 할만한.
그럼요.
아까 그 문제 되게 고전하던 사람이.
자,
그래서 쌤한테 질문 받았잖아.
싸워라. 싸워라. 자, 그리고 옆에 1번, 2번은 안 할 거고요.
아이고, 아이고.
네. 그리고 3번.
해주세요.
얘는 너무 애가 좀 못생긴데.
No, no. 그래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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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았어. 3번 볼게. 하고 있어? 아니야, 그만할게. 자, <laughs> 3번 봅시다. 두 부등식의 해가 서로 같을 때 a 값을 물었네요. 해 같다고 하니까 해 구할 거잖아요?
네.
왼쪽식 오른쪽식 뭘로 구할 수 있어?
왼쪽,
왼쪽이.
왼쪽.
왼쪽,
왼쪽 오른쪽이 어딘지 알지 얘들아?
네.
어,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
왼쪽.
왼쪽이요.
왼쪽이야.
아, 그쵸. 네, 풀이합시다. 원래 이렇게 생겼고, 자, 이항 몇 x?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3x
3x
다음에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
그러면 x 되고 부등호가
바뀌어요.
바뀌어요.
그리고
4.
4.
그 다음에 얘들아 이게 해가 같다 그러니까 대입하는 생각하면 안 되죠. 이건 부등식이니까 그죠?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두 번째 식을?
정리해요.
정리해요.
정리.
그렇지. 정리만 해야죠 일단은. 그럼 저거 괄호를 풀어야겠다. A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4
부등호.
6x 마이너스 27.
x 마이너스 7
네. 자, 그 다음에 이항 몇 x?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그치. 그 다음에 a까지 다 이항하는 거예요. 그럼 숫자는 뭐 돼요?
마이너스 23
마이너스 23 그리고
마이너스 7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그리고 x 되고 부등호가 바뀔 거고.
바뀌어요.
7분의 24 23a
마이너스 23 플러스 a.
그치. 그렇지. 여기까지 괜찮죠?
네.
자, 그런데 요 범위랑 요 범위가 어떻다고?
같아요.
같다고? 그럼 얘네 둘이 어떻다?
같다.
같다.
그렇죠. 네. 따라서 4는 7분의 23 더하기 a니까 23 더하기 a는 얼마?
28.
28. A는 5.
5.
그렇죠. 답자리에도 5. 좋아요. 다음 4번. 얘들아 우리 평균 미만이었지?
네?
그 시험.
네.
그
평균 계산했지 우리?
미만이요.
84.5점
내가 놓쳤나 해서.
네.
다시 해야지.
자, 4번. 아, 미안해요. 아, 미안. 얘기 그릴 뻔했다. 자, <laughs> 희수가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2km, 내려올 때는 올라갈 때보다 2km 더 먼 길을 시속 3km로 걸었더니 전체 걸린 시간이 4시간을 넘지 않았다. 올라간 거리가 얼마냐 물었네? 우리가 둘 x는 뭡니까?
올라간 거리요.
몰라.
그렇죠. 그러면 표 하나 그립시다. 올라갈 때랑 내려올 때랑 거리가 있고 속력이 있고 시간이 있고.
올라간 거리는 x. 그럼 내려온 거리는?
X 플러스 2. 5?
그렇지. 내려올 때는 올라갈 때보다 더 멀대요. x 플러스 2.
플러스
단위도 붙여주고요. 속력은 나와 있지. 시속 그리고 시속
3km.
3km. 그쵸? 자, 시간 만들어주세요.
2분의 x 3분의 x 플러스 2.
그렇지. 시간 단위도 시간이죠. 단위까지 잘 써주고 그리고 시간. 그래서 몇 시간을 넘지 않았다?
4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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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시간. 그럼 그거 4시간 뭐라는 거야? 두 글자로?
이하.
이하.
그렇죠. 넘지 않은 거니까 같아도 상관없는 거. 그러면 두 가지의 시간 합이 4 이하 이렇게 써도 되니?
네.
네.
그쵸. 단위 같으니까. 자, 어떡할까?
통분을
전체
너?
아, 자연수.
자연 자연수의 정수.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6을 곱해줄 거죠? 3x 더하기
플러스 2x 4.
2x 플러스 4.
그렇지. 부등호
24.
24. 그러면 5x 부등호 20, x 부등호 4.
20. 4.
그래서 4km라고 해도 되나?
네.
네.
네. 따라서 4km. 답자리에 쓰시면 되겠어요. 질문. 네. 그러면은 진도 여기까지.